였다.
한 대. 그니까 에따 바로 컷. SW 방향 컷. 네, 안녕하세요. 배틀그라운드 대표 스나충 보이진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요, 제가 듀오에서 쌍스나 메타를 해봤는데요. 재밌게 한번 봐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본인 이거 오늘 얼마나 되셨나요? 시간?
배그 한지요?
네,
2000시간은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
2000시간은 넘는다.
네네네.
아, 확실히 고인물이죠. 랭커지 않아요?
네네네.
아, 네네.
듀오는 랭커고, 이제 스쿼드도 금하고,
아하, 알겠습니다. 캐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화이팅, let's get it.
저는 이따 오후 6시, 7시까지 할 수 있어요.
잠깐만, 왜 자꾸 전자음이 들지, 마이크가? Auto-tune 같이 들려요. 혹시 로봇이라서 <laughs> 디스코드가 안 되는 건가? <laughs> 로봇이라서 디스코드가 안 되는 거니? 카구팔 게이드.
제 앞에 사람
잠깐만요. 어디 있어요? 갈게요.
그런 거야?
뭐야?
하나 기절이요.
오케이, 하나네요. 일단 기절. 발소리 하나 더 나요? 두 명 다 있었어요?
네.
어, 집 안에 붙었어요. 집에. 집에 붙었어요. 들어온다. 파풀에서.
오씨, 큰일 날 뻔. 나이스. 아주 좋았다. 뭐야, 시체 어디 갔어?
그 위에 있어요.
아, 시체 박스가 없네요. 왜 없지?
와, 이걸 맞춘다.
그건가? 뭐야?
1층, 1층. 네.
아, 아니 시체 박스 그거 안 먹어져요.
먹어지죠.
이거 뭐야? 뭐야? 양아치 아니야 이거.
와, 이걸 맞춰?
한 명 기절.
다시 창고 안에 들어갔어요.
네네 네.
푸시할게요.
아우씨, 깜짝이야. 저 그럼 이제 스나 버릴게요. 아, 스나래. AR 버릴게요.
네.
오케이. 아, 안돼. 수류탄도 버려. 안돼. 한 명 기절. 105방, 150방향. 한 명 한 명이에요. 한 명 기절. 저 바위 뒤, 저기. 70방향에도 한 명.
였다.
한 대. 그니까 에따 바로 컷.
오케이.
여기 바로 앞에 있거든요. 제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있다고요?
바위 네네.
오케이. 아, 확인. 캐드.
수류탄.
네. 기절이에 한 명. 수류탄 내 쪽으로 날랐다. 오케이, 나이스. 언덕 쪽. 언덕 쪽 있나봐요.
네.
뛴다, 뛴다, 뛴다.
거 너무 세쿠시한 거 아닙니까?
SW 방향. 컷. 한 명. 위에 있는 것 같은데?
수류탄 깠어요.
네. 동아님이 깐 거예요?
네네네네.
아, 오케이. 왼쪽, 왼쪽. 나이스! 와!
오.
후! 몇 킬 하셨어요?
저 8kill이요.
8kill이요?
네네네.
아, 저 5kill 했거든요? 와, 대박이다.
<laughs>
네, 재밌게 잘 플레이 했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빠빠.